안녕하세요, 친구들. 마음 선생님이에요. 오늘 또 우리 친구들과 마음 이야기를 나눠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마음 이야기 나눌 준비 됐나요? 좋아요. 다 같이 시작송과 함께 예쁘게 자리에 앉은 친구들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좋아요.
마음을 만나요. 마음을 느껴요. 마음을 표현해요. 마음을 나눠요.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마음이 빛나고 두려운 마음을 이겨낼 수 있는 이 힘을 나누어 볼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이때까지 우리 마음 동화를 통해서 두려움을 또 알아보기도 하고 두려움의 마음을 만나보기도 했어요. 또 마음 숨을 쉬면서 우리 친구들이 내 마음에 두려움을 이겨낼 힘을 가득가득 담았어요. 자, 그리고 또 무엇을 해봤나요? 맞아요. 터널북을 통해서 내가 직접 두려움을 이겨내는 모습을 역할극으로 해보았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들이 두려움을 얼마나 쉽게 이겨낼 수 있는 친구들인지를 확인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마음숨을 통해서 마음의 힘을 담아내고요. 그리고 마음 동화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생각하면서 그래, 이런 두려움, 이런 마음들이 있었지만 오늘은 내가 직접 두려움을 이겨내겠다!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내가 가진 마음의 힘을 한번 같이 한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할게요. 나는 두려움을 이겨낼 힘이 있어요. 와, 멋져요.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에게 두려움을, 무서움을, 겁이 나는 마음을 당당하게 쉽게 이겨낼 수 있는 선물을 주도록 할게요. 짜잔! 음? 이게 뭐죠? 앞면 뿅! 와우! 뭘까요? 바로바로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투구! 두려움 투구예요. 옛날에 전쟁을 할 때는 투구가 굉장히 중요했어요. 머리를 보호하는 모자와도 같았거든요. 그런데 그냥 일반 모자가 아니에요. 날아오는 총알, 날아오는 화살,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단단한 보호 장비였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을 무섭게 하는 생각, 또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을 놀리는, 놀리는 말, 화내는 소리, 속상한 마음, 이런 것들을 당당하게 이겨낼 수 있는 투구를 만들어 볼 겁니다. 여기 양쪽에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 한쪽을 톡 뜯어요. 뜯은 후에 여기 있는 면 보이나요? 여기 있는 면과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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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첩. 짜잔! 아주 쉽죠? 자, 붙였나요? 자, 이 구멍은 여기 있는 팁, 이 끈으로 콩 누르면은 뚫려요. 해볼게요. 뿅! 옆에도 똑같이 뿅! 뿅! 이렇게 쏙 빼가지고 뿅! 달면 끝! 우와! 두려움 사라지는 투구 완성! 바로 이름하여 두려움 극복 투구! 두려움 극복 투구예요. 자, 우리 친구들 이 두려움 극복 투구는 일 단계의 두려움 방패와 함께 사용하면 훨씬 멋진 전사의 모습이 완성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단계 친구와 같이 하는 원에서는 같이 아이들과 마음놀이 때 같이 활용하시면 훨씬 더 멋진 친구들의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를 이렇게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밤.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 멋있나요? 짜라잔! 어때요? 이 투구를 쓰니까 두려움 따위는 사라지는 마음 선생님 같지 않나요? 마음 선생님 전사, 마음 전사, 여전사, 마음 여전사. 탕탕! 두려움을 이길 수 있어! 오, 멋있지 않습니까? 우리 친구들도 지금 보니까 너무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두려움 극복 투구를 쓰고 그러면 어떻게 두려움을 이기겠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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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라잔! 마치 두려움은 이 두려움 카드와 같아요. 어?
주사 무서워. 밥 무서워. 엄마가 없으면 무서워. 친구가 놀려서 무서워. 발표하는 거 무서워. 앞에 나오는 거 무서워. 숙제 많아서 못한 거 무서워. 강아지 무서워. 벌레도 무서워. 뱀도 무서워. 왜 이렇게 무서운 게 많아?
아직도 한참 많아. 이렇게 많은 무서움을 우리는 어, 무서워 무서워 못 이길 것 같아 그렇게 생각하지만요. 무서워 무서워 겁나 싫어 안 하고 싶어 못할 것 같아 평평평평평평평평. 그렇지만 우리에게는 극복 투구가 있잖아요. 극복 투구를 쓰고 지금부터 괜찮아, 이겨낼 수 있어. 너와 함께잖아. 우리가 도와줄게. 내가 손잡아줄게. 이겨낼 수 있어. 나도 그랬어. 누구나 다 두려울 수 있어. 같이 이겨내볼까? 힘내! 우리 친구들의 두려움과 무서움은 마치 판 뒤집기처럼 엄청 쉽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어떻게 두려움을 이겨내는지 구경해볼까요?
두려움 극복 투구를 쓰고 이렇게 두려움의 이야기들을 바로바로 멋지게 이겨내니까 보는 마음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이 너무 든든하고 멋져요. 자, 이제는 어떤 무서운 일도 또 겁이 나고 도망가고 싶었던 마음들도 우리 친구들 당당하게 이겨낼 수 있겠죠? 두려움 투구를 쓰고 우리 친구들의 마음의 힘이 쑥쑥 자라는 것을 외쳐보아요. 다 같이 시작! 나는 두려움을 이길 힘이 있어요. 멋져요. 자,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이 이 두려움을 이겨낸 멋진 또 빛나는 친구인 것을 확인하는 마음상장 수여식. 우리 친구들은 누구보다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힘을 가진 친구들이라는 거 꼭 마음상장 받아가는 거 잊지 마세요. 두려움을 이겨낼 힘을 가진 우리 친구들에게 마음상장을 수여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자신에게 집중하여 만난 두려움의 마음을 부모님, 친구들, 선생님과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나누며 겁이 나고 숨고 싶은 마음을 마주서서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의 힘을 가졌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우리 친구들은 두려움을 이겨낼 힘을 가진 멋진 마음 친구들입니다. 축하합니다. 두려움 극복 투구를 가지고요. 집에서는 이렇게 부모님과 함께 내가 무서워하는 것들을 그려놓고 물총을 쏘면서 이겨낼 수 있어! 두려움아 사라져라! 하고 외치면서 이겨내보고 도전해보세요. 자, 그리고 신문지로 두려움을 이기는 칼을 만들어서요. 두려움을 무찌르는 멋진 전사가 돼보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또 부모님도 또 동생도 친구들도 선생님도 우리 친구들의 멋진 모습을 보면서 같이 힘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님들과 선생님들은 또 친구들과 함께 두려움을 이기고 자신감을 세워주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마음빛깔과 만나보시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두려움을 이기는 마음의 힘을 나누어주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두려운 마음을 이겨내는 챈트송을 같이 불러볼까요?
두려움, 당당, 두려움, 당당. 겁이 나고 숨고 싶은 마음을 마주서서 이겨낼 수 있는 마음의 힘. 두려움.
야, 우리 친구들이 두려움 앞에 당당하게 또 자신의 마음을 노래로 표현하니까요. 선생님은 우리 친구들 보니까 너무너무 든든하고 멋져요. 자, 마음숨으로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마음의 힘을 느낀 후에 여러분들의 빛나는 마음을 마음껏 풍기면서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빨주노초 파남보 마음빛깔 반짝반짝 빛나는 마음의 힘, 머리부터 발끝까지 빛나라. 야!